지난 이야기.
조용히 하세요.
아, 뭐야? 사냥하려는 거 모를 줄 아냐고.
음?
너 너는 뭐냐? 뭐야 이 괴물은?
설명해.
에지고요, 톰과 제리고요. 아주 그냥 쇠바닥들 놀리시는 게
통제.
네, 고객님, 톰과 톰 톰과 제리 아니고요. 큐알코드 온더 체크하고 입장 가능하시겠습니다.
가자.
어, 가자.
유튜브 프리미엄.
광고 없는 영상을 쉽게 다운받아 언제 어디서든.
누나.
너 이 게임 한 지 얼마나 됐어?
저 복귀 유저인데 다시 시작한 지는 한 달 정도.
거짓말 하지 마! 우리 새벽불꽃 혁명군 길드는 이천십구 년 사월 십삼 일에 창설된 <clears throat> 우리 새벽
어, 북일마님, 왜, 왜 그러십니까?
말이 자꾸 끊기네.
없이
씨발놈이 저 돌아.
무료 체험.
스킵 누르지 마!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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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Oh shit!